지금은 새벽 솔랭 중인데요. 두 번째 판이고요. 아까 조금 전에 5시 50분에 했던 첫 판은 우리 팀의 알두스가 나와서 무참하게 지고 말았습니다. 자, 완안과 그레인저가 지금 밴 픽이 됐네요. 그레인저는 확실히 쉽고 너무나 강한 캐릭터라서 밴 픽이 맞고, 완안도 마찬가지로 밴 픽이 맞고, 브루노도 말할 필요도 없죠. 자, 파샤를 밴을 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적군이 가져갈 게 후프라, 고셴, 사이보그 이런 템이 나올 것 같아요. 캐리 승률 좋네요. 캐리 일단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말 탱커를 most로 하고 있긴 한데 진짜 솔랭에서는 탱커 못할 것 같아요. 짜증나서 <laughs> 너무 힘들어요. 탱할 사람 없어도 가만 있어보자. 제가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베인이요? 1pick인데 베인이요? 고수분이시겠죠? 엄청난 고수분이실 겁니다. 카자, 리타,
Your team is picking.
하리스 잘하시는 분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자, 2원딜이 나왔죠? 이런 경우는 그냥 뭐 고센도 있는데 2원딜, 카자도 있는데 2원딜. 솔랭 하다 보면은 저렇게 조합이고 뭐고 그냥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분들 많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Estes, please pick a hero.
뭘 하면 좋을까요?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럴 때는 프랭코가 혼자 탱커니까 그냥 책임장 드는 게 낫고요. 지금 전멸궁으로 땡겨온다고 해도 적들이 지금 아군이 이걸 잡을 수 있을 만한 딜이 안 나올 거니까 전멸보다는 차라리 그래도 전멸이 제일 낫겠네요. 그나마 프랭코 같은 경우는. 자, 원딜이 두 명이라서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비 유저 같은 경우는 원딜을 하실 거면은 진작에 좀 픽을 해주시면 좋을 텐데, 테리가 올라간 다음에 하나비를 픽을 하는 거는 도대체 무슨 <laughs> 경우인지 모르겠어요. 저런 건 좀 안 하셨으면 제발 부탁 좀 드려보겠습니다.
Legends. Launch attack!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자, 어차피 지금 탱커는 하나고 원딜은 두 명이니까 원딜을 둘 다 제가 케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프랭코가 몸빵용 탱커도 아니고, 고센에게 침착하게 그랩을 던져봐야 됩니다. 침착하게 그야말로. 자, 카자가 전멸이 있었네요. 고센 어디 가십니까? 그랩 잘 던지면 잡는 거죠. 짠! 이렇게요. 자, 온 김에 이거 미니언 먹고 가는 게 맞죠? 아, 근데 베인 유저분이 또 죽으셨네요. 캐리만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비가 생존이 어렵겠지만 거기까지는 제가 커버할 수가 없어요. 캐리 유저분은 더구나 전판에 같이 하신 분인데 듀오로 왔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캐리 유저분을 제가 케어해주도록 할게요. 프랭코는 마법 목걸이 하나 먹어주는 게 좋고요. 특히 탱인장 들었을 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고센 왜 죽었죠? 뭐하다 죽었는지 못 봤는데 여기 하나비 유저분이 이제 라인전 압박을 좀 심하게 당하고 있죠. 자, 없어요. 푸시 체크 해봤는데 없고요. 여기도 없습니다. 에스터스 여기 있네요. 자, 에스터스 땡겨오면은 잡기 어려울 거지만, 아, 이럴 수가. 이런 건 빗나가면 진짜 안 되는데 좀 더 침착하게. 지금 캐리가 지금 mana가 없거든요. 신발 일단 먹어주고요. 프랭코는 이속이 많이 중요해요. 그리고 그랩을 당길 때 대치하고 있는 상대방은 어지간하면 잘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랩을 아껴두니만 못해요. 본인이 정말 그랩을 엄청나게 잘하시는 게 아니면 그랩을 아껴두면은 최소한 적들이 긴장을 하거든요. 아이고, 방패 이거 그냥 잡아두겠습니다. 자, 정글 뺏어 먹고요. 미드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고센이 지금 미드에 있거든요. 침착하게 달려가서 느리게 만들어 주고요. 도망가겠죠? 이거를, 아, 그랩이 너무 머네요. 자, 이제 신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긴 했는데 아, 너무, 그랩 진짜 눈 버리는 그랩 이거. 그랩을 아껴두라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회계 망측한 짓을. 리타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어요. 거리가. 죽으세요. 이렇게. 궁만 잘 써도 프랭코는 1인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지금 1인분 하고 있습니다. 도망가는 카자 붙잡아서 끌고 오고요. 자, 지금 캐리가 지금 신기 잡는데 지금 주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뒤로 살살 물러나면서 막타를, 뺏길까봐 막타 노린 거예요. 제가 먹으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top에 3명 있고요. 베인이 지금 bottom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대놓고 그랩 당연히 빗나가죠. 그래도 궁극기 사용할 만한 mana가 남아있으니까 고센 도망가면은 도망갈 수가 없죠. 이렇게 미니언 정리해주고요. 리타가 지금 왔는데 궁 썼네요. 리타. 최소한 한 명 잡아두고 죽을 때 죽더라도 이제 프랜코 집에 가야 됩니다. 힘들었어요. 할 일 다 했어요. 귀환, 귀환, 귀환. 귀환하세요, 프랜코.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제발. 갑시다. 하나비 캐리가 여기 있네요. 일단 그림자 가면 나왔으니까 이제 그랩 성공률이 조금 더 높아질 겁니다. 은신 쓰고 살살 다가가서 한 명 끌어오고 붙잡아놓고, 카자님, 어우, 잘못했어요. 써서 잡았죠? 예. 자, 목적은 달성했고요. 다시 그랩 돌아오니까 침착하게, 침착하게 한 명 잡아주고요. 도망갑니다. 자, 프랜코 지금 할 일 다 했어요. 힘들었어요. 지금 하나비가 그러는 동안 top을 지금 부실 거고, 정말 고생했다 프랜코. 적팀에 지금 마딜도 세서 그냥 오라클을 우선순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쿨감도 좋고요. 캐리가 지금 미드 혼자 서 있는데 이거를 잡아와 볼까요? 아이고, 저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캐리 리타를 못 잡아보면은 역시 그랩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그랩, 분명히 빗나갔는데 어떻게 잡아왔죠? 판정 이상하네요 진짜.
자, 여기서도 적들이 못 구해줬네요. 빠집니다. 캐리를 살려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질 못해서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없네요. 헛다리. 지금 원딜이 없기 때문에 에스메랄다만 믿고 싸우는 것보다 후퇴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많이 모였네요, 여기. 고센 잡아오고요. 카자 궁 썼죠, 방금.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그랩 나오니까 그랩 잡아주세요, 베인님. 아, 못 잡나요? 포탑 안에 들어가서 맞아주면서 올라갑니다. 그래도 탱인장 프랭코기 때문에 아주 허약하진 않아요. 하나비 지금 미드 밀고 있나요? 어느새 와서? 이분은 원딜이 아니고 마치 무슨 암살자 같은 느낌으로 운영을 하시는데요. 베인 궁 썼네요. 근데 지금 여기서 재미 볼 거는 크게 없거든요. 뒤로 빠지면서 정글 먹으면서 성장 차이를 확 벌리면 됩니다. 못 나오게 모습만 살짝 드러내주고요. 프랜코 지금 그랩을 그래도 몇 번 성공을 시켜서 적들이 지금 긴장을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어쩌다가 우연히 성공을 했는데 내려가서 카자를 잡아줘도 좋을 것 같고요. 고센을 잡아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언 이거 잘라주고요. 도망을 잽싸게 가버렸네요. 카자 잡으러 갈까요? 아, 이런 그랩 하지 마세요, 제발. 이런 그랩 하시면 안 됩니다. 베인 버리고 튑니다. 답 없어요. 이거는 못 잡을 것 같은데? 잡나요? 네, 안 되죠.
느리게 만들어주고 어떻게든 도망을 가야 되는데 죽는 것보단 도망가는 게 나으니까요. 자, 우리 침착하게 립을 당겨봅니다. 3kill 했네요, 프랜코. 하자. 자, 이제 영주 잡자고 하고 있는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자말자 에어본을. 자, 물방템도 하나 가지고요. 베인이 mid 정리할 수 있게 미니언. 존재감 탱킹. 여기선 존재감이 필요합니다. 아, 아깝다. 이거는 너무 예측을 좀 앞서서 해가지고 끌려갔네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갑니다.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위험합니다. Bottom 쪽, 아, top 쪽으로 빠지면서 이득 볼 건 보고. 아이고, 이럴수가. <laughs> 물고기 밥 준다는 게 아무래도 저거 이제 궁극기를 때리겠다는 뭐 그런 의미 같은데. 아, 그래, 왜 이러지 또 갑자기? 침착하자. 이게 서두르면 안 돼요. 영주 나오면 영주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자, 위쪽에 저기서 한 번만 그랩 더 성공하면은 적에게 큰 절망감을 줄 수가 있는데 아군에게 절망감을 줬네요. 아, 오랜만에 드디어 한몫 했네요. 드디어. 이제 마나를 좀 아껴뒀다가 카자 유저분이 궁을 잘 쓰시긴 하시네요. 몇 번 끌고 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자, 모스코프 지금. 그래서 이리 오세요. 복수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겼네요. 프랜코로 MVP라 처음인 것 같아요.
와, 프랜코 MVP 처음인 것 같습니다. 새벽 모닝 솔랭 오늘 프랭코로 꿀 한번 빨았네요. 근데 아직도 전설 2라는 거 다들 잘해주셨고요. 자, 오늘은 프랭코로 새벽에 솔랭 한번 해봤는데 그나마 그랩을 몇 번 성공해서 다행히 면은 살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요. 오늘 요즘 질병 때문에 밖에 나가기 많이 힘드시잖아요. 저도 집에 가만히 있어야 될 신세인데 이런 데에서 할 수 있는 재밌는 놀이 한번 찾아보시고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여러분들의 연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